안녕하세요, 하민맘입니다. 오늘은 매실을 옹기 항아리에 실패 없이 담그는 법과 숙성하고 건지기, 그리고 하민맘표 매실장아찌 만들기와 매실 주스를 열 배 맛있게 즐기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하민맘표 매실청 담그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실 십 킬로그램이 잠길 정도의 물을 넣어 주시고요. 식초는 종이컵 이분의 일 컵 정도 넣어서 한 십 분간만 이렇게 담가 주세요. 그리고 세 번 정도 씻은 뒤에 이렇게 소쿠리에 해서 물기를 빼주세요. 반나절 정도 소쿠리에서 물기를 빼면은 물기가 거의 이제 다 건조되는 거예요. 그러면 건조돼도 약간의 물기가 남아 있으면 이렇게 마른 면보를 이용해서 좀 아주 꼼꼼하게 좀 물기를 완벽하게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자, 이제 매실의 꼭지를 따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손가락으로도 이렇게 툭 건드리면 잘 따져요. 이렇게 따주시고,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뾰족한 이쑤시개나 꼬치 같은 거 이용해서 이렇게 따줘요. 이렇게 꼭지를 안 따면 매실청을 담갔을 때 음, 위로 이렇게 둥둥 떠가지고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매실청 꼭지에 좀 쓴맛이 있어서 요거를 그대로 담그시면은 매실청이 약간 쓴맛이 나기 때문에 번거로우시더라도 이렇게 매실청 꼭지는 다 따서 제거해 주시면 좋아요. 매실 이제 보시면 이렇게 상처난 부분들이 있어요. 상처난 부분들은 좀 칼로 약간 이렇게 도려내듯이 이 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담가 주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소독해서 바싹 말려가지고 또 가스불에 올려서 완전히 식힌 이 항아리에다가 청매실 십 킬로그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정제 설탕은 십일 킬로그램 여기에다가 이제 부어서 한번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설탕까지 이제 항아리에 다 넣어줬고요. 제가 이제 여기에 하는 마지막 작업이 있는데 밀봉 같은 거예요. 이게 랩을 <laughs> 항아리에 한 두세 겹 정도 되게 이렇게 잘라서 밀봉을 해줄 건데요. 이렇게 밀봉을 해주면 정말로 이 차로 어떤 부패나 이물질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것을 완벽하게 차단할 수가 있어요. 항아리가 없으신 분들, 이렇게 매실청을 담그시는 분들은 유리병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매실청을 담그시면 유리병은 이제 숨을 쉬지 않으니까 위에 이제 랩을 씌워서 구멍을 뚫어주세요. 여기에다가 구멍을 좀 몇 개 내주시고 그 다음에 <laughs> 아주 밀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테이프로 랩, 랩 주위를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돌려서 랩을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아무것도 못 들어가요. 초파리도 못 들어가고 <laughs> 날파리도 못 들어가고 그 어떠한 <laughs> 이 차 부패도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이 작업을 꼭 하고 한 번도 실패 없이 담그고 있어요. 자, 이렇게 랩까지 씌워서 스카치 테이프까지 <laughs> 완벽하게 붙여서 이제 뚜껑을 닫아요. 서늘하고 바람도 좀 통하는 곳에 요 항아리를 두면 발효가 아주 잘 된답니다. 청매실청을 담근 지가 한 달 정도 이제 되었는데요. 이제 여기 뚜껑을 <laughs> 한번 열어보고요. 이제 여기 밀봉했던 이제 테이프하고 <laughs> 한번 뜯어서 좀 상태가 어떤지, 음, 저도 뜯어서 보는 건 처음이라 <laughs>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지금 그늘지고 선선한 곳에 숙성을 시킨 건데요. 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음, 매실들이 쪼글쪼글하게 <laughs> 항아리 이제 여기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음, 이렇게 아주 단단한 게 있어요. 완전히 뭐 매실의 그 <laughs> 수분이 다 빠진 상태. 요런 거는 이제 매실장아찌 안 담그고요. 요런 건 안 건져낼 거고요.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컹물컹한 것들이 있어요. 예, 이런 거는 이제 매실장아찌 담그면 식감도 좋지 않고 맛도 떨어져서 요것도 건지지 않을 거예요. 그럼 어떤 거를 건져서 매실장아찌를 담가야지 맛있냐면요. 바로 요 상태, 요런 것들. 좀 이렇게, 음, 약간 단단하다 그래야 되나요? 요런 것들. 이렇게 요런 정도의 이제 매실 요거를 건져서 요거를 한번 담그시면 매실장아찌가 아주, 어, 식감도 좋고 맛도 아주 뛰어나거든요. 요런 것만 좀 건져주시면 돼요. 요렇게 한번 바닥을 좀 살살살 이렇게 긁어가지고 이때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설탕이 바닥에 있나 없나 한번 보시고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저어서, 어, 이제 주변 좀 닦아주시고요. 항아리 입구를 랩으로 새로 이렇게 덮어줬고요. 테이프도 이렇게 붙여줬어요. 이제 항아리 뚜껑을 닫아서 그늘 지고 선선한 곳에서 오 개월 동안 숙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매실청을 담근 지 육 개월이 되었는데요. 저는 이때 이제 매실청의 일부를 덜어서 단맛이 좀 많이 필요한 요리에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 소독한 유리병에 요 일부 매실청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항아리 이제 매실 일부를요, 소독한 유리병에 지금 넣어줬어요. 제가 코다리 강정 소스 만들 때 사용했던 그 매실청이 바로 요 매실청인데요. 소독한 유리병에 이렇게 넣어서 실온에서 그늘진 곳에 보관하셔가지고 쓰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이제 유리병에 이 뚜껑을 이제 이렇게 닫는데요. 꽉 닫으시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열어서 보관해 주셔야 돼요. 매실이 유리병에 이렇게 넣으면 보관 중에 가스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뚜껑을 꽉 닫으면 간혹 이게 가스가 차서 폭발을 해서 유리병이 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 위험하니까요. 꼭 이렇게, 이렇게 매실청을 유리병에 넣었을 때는 살짝 뚜껑을 꽉 닫지 말고 이렇게 살짝 열어서 보관해 주시면 돼요. 이제 다시 항아리에 랩을 덮어주고 항아리 뚜껑을 닫아주시면 되는데요. 혹시 매실청을 담고 랩을 싸서 숙성을 하시다가 요 랩이 좀 부풀어 오를 때가 있어요. 혹시 그렇게 랩이 부풀어 오르는 경우에는 이렇게 요 부분을 한번 이렇게 뜯어주세요. 뜯어서 가스를 좀 빼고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요거를 잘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항아리 뚜껑을 닫아주고 선선하고 그늘진 곳에서 나머지 기간 동안 숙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청매실청을 담근 지가 일 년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매실청에 매실을 모두 건져 보도록 할게요. 건져낸 매실을 이렇게 유리병, 소독한 유리병에 담아 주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버리지 않고 여기에 담금주를 넣어줘요. 이렇게 담금주 넣어주고요. 저렇게 담근 담근주는요, 실온에서 이 개월 정도 숙성해서 요리술 또는 매실주로 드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리술로 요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숙성한 일 년 동안 숙성한 매실청은 음료나 각종 요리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매실청 같은 경우는 삼 년 이상 두었다가 먹으면 배알이나 배탈, 소화불량의 효과가 더 좋으신 거 아시죠? 제가 일 년 동안 정성을 가득 담은 하민맘표 청매실청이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실청 담근 지 일 개월이 되었을 때 건져내서 이제 씨를 말려가지고 매실청을 넣어서 실온에서 삼 개월 동안 숙성한 뒤 냉장고에서 제가 요거 보관해서 먹고 있는 매실장아찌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면 아삭하면서 쫀득한 식감에 아주 적당한 단맛과 새콤한 신맛이 입맛을 살려주는 맛인데요. 제가 이 매실장아찌 이 맛과 식감에 반해가지고 매년 이렇게 매실장아찌를 담가서 먹고 있어요. 제가 만들어 먹고 있는 지금 이 매실장아찌는 꼭 청매실로 담그셔야 돼요. 그럼 이제 매실청을 훨씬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매실 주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만날 수 있는 과일이 있는데요. 유월부터 나오는 천도복숭아, 바로 그 과일이 나오면 천도복숭아를 얇게 썰어서 유리병에 넣고 청매실청 한 컵하고 황매실청 한 컵을 넣어서 물을 부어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이상 숙성해 드시면 되는데요. 맛과 향에 반해서 저는 매년 천도복숭아가 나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는데요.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이라도 먹어본 사람은 완전히 반해버려요. 그래서 매년 꼭 찾게 되는 그런 매실 주스인데요. 그 맛이 정말 설명하기 너무 어려운데요. 올 여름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완전히 반하게 되실 거예요. 매실 주스를 열 배로 맛있게 즐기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 년 동안 준비하고 촬영한 청매실청 담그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저만의 청매실청 건지는 두 번의 시기와 매실장아찌 담그는 방법, 그리고 매실 주스를 열 배 맛있게 즐기는 방법까지 모두 아낌없이 여러분께 공개해드렸습니다. 그동안 매년 매실청을 담그면서 연구하고 뽑아낸 저만의 청매실청 담그는 노하우입니다. 올해에는 하민맘표 특별하게 맛있고 고급진 청매실청 담그는 방법으로 담그셔서 가족의 건강하고 맛있는 밥상 만들어 가세요.